좀 볼게요. 일단 나스닥이 뭐 800까지 올라섰고, 지금 일봉상에 일단 11선까지 다시 이제 올라섰습니다. 시가로 올라섰고요. 지금 일단 21선 각도가 뭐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시장의 급락은 좀 나오기 쉽지 않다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나스닥은 계속 눌림시 매수 관점으로 보시는 게 유리하다 말씀드렸습니다. 일단은 이제 여기까지 이제 왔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이제 또 다시 이제 새로운 영역이에요. 왜냐, 올라오면은 다시 15,000단에서 이제 저항을 맞을지, 그러면서 쌍봉을 만들면서 빠지게 되면은 그때 가서는 이평선들 이격이 이렇게 줄어들면서 빠지게 되면 그때는 또 61선까지 보러 갈 수 있는 확률이 이제 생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제 시장이 이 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 움직이는지를 좀 보면서 대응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 만약에 내려온다고 하더라도 얘는 지금 이제 어제 저점 정도부터는 뭐 매수 대응 가능한데 오지는 않을, 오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일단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일봉상에 우리 이렇게 이제 그림을 그리면은 요렇게 지금 헤드숄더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고요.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요렇게 볼 수도 있고 얘를 지금 요렇게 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850단에 걸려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그래서 850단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900까지 회복하는지, 지금 앞전에 이제 나스닥 같은 경우는 요렇게 지금 쐐기를 만들고 깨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 라인 900 라인을 다시 돌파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여기가 이제 하락의 시작점이었기 때문에 이 구간을 올라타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나스닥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이 그림 자체가 얼마 전에 이제 crude oil하고 좀 비슷하거든요. 자, 지금 이제 이렇게 생긴 거 조금 기억을 해 두시고요. 크루드 오일 보시면은 앞전에 지금 요 구간하고 그림이 굉장히 유사합니다. 앞전에 여기서도 이렇게 찍고 올라온 다음에 여기서는 살짝 올라왔다가 그대로 이제 하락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나스닥도 마찬가지로 이런 그림이 좀 만들어질 수도 있다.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850단을 먼저 회복을 하고, 그리고 이제 900단 이렇게 회복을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안착하면서 다시 올라가는 그림이 만들어져야 되고요. 850이 많이 깨지면서 내려온다 그러면은 밑으로 또 많이 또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스닥은 이 올라오는 그림 자체가 이평선 다시 끌어올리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여기서 횡보를 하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눌려주면서 올라가는 그림이 나와야지, 지금 이평선 자체가 어쨌든 지금 역배열로 이제 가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다시 내려오면 요 상승에 휩소가 되는 구간이다. 이렇게 좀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골드 볼게요. 자, 골드는 어제도 이제 음봉으로 좀 마감을 해줬고요. 어제 이제 이 1795, 여기 이제 21선, 60, 121선 있는 구간에서 지지를 좀 받아주고 이제 올라왔습니다. 지금 오늘은 이제 이평선 안에 좀 갇혔죠. 5일선, 21선 요 안에 지금 갇혔는데, 지금 이 5일선 자체가 하방으로 내려오면서 여기 위에서 지금 데드 크로스가 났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조금 더 하방이 좀 더 유리해 보입니다. 그리고 앞전에 이 지지 라인을 지금 두 번이나 테스트를 했죠. 그래서 만약에 오늘 한 번 더 테스트하러 간다, 그럼 이제 깨질 확률이 있으니까 주의하시고요. 그래서 지금 분봉 보시면은 이 골드도 마찬가지로 이평선이 이제 좀 돌아서 역배열로 이제 내려가는 그림이기 때문에 앞전에 이제 어제 저가 정도를 한 번 정도는 더 짧게 우리가 매수대응 가능하겠지만 지금 이제 세 번째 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매수는 조금 보수적으로 좀 보수적인 관점에서 골드는 좀 매수는 그렇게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골드 같은 경우는 지금 내려오면은 지금 이 앞전에 이 정도 라인까지 와야 되거든요. 1783이나 1775 정도, 76 정도까지는 와야 되기 때문에 이 자리는 골드 매수는 패스하시고요. 올라오면 한 11선 정도부터 매도 짧게 짧게 보는 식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평선 이격 자체가 한 100포인트, 100틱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조금 보수적인 관점으로 골드는 대응을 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오일 볼게요. 자, 오일이 어제 또 미친 상승을 또 만들어줬죠. 이날 월요일날 7%, 8% 빠지더니 어제는 거의 막 5%, 4% 또 급등을 했습니다. 거의 뭐 내려올 때는 이제 롱 잡은 사람들 다 죽이고 올라올 때는 숏 잡은 사람들 다 죽였어요. 완전히 개미 털기 했고, 지금 이제 이 구간이 앞전에 여기서 이제 지지를 받았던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를 다시 돌파 안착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1차적으로는 지금 이 구간에서 조금 저항받고 있는데, 지금 자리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빠른 매도 자리긴 한데, 보수적으로 보실 분들은 이제 11선, 21선 이렇게 잡고 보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11선, 21선 이렇게 잡고 위에서 매도 충분히 이제 좀 볼 수 있겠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일단 오일도 한 75불 이상 정도부터가 시장이 뭐 100달러 간다 이런 얘기 많이 있었잖아요. 시장이 어느 정도 이제 과열권에 좀 접어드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도 지금 올라왔을 때 지금 이 저항 라인에서 맞고 떨어질 확률이 굉장히 크다고 좀 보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고 지금 이 라인 공격적으로 보기보다는 이 11선이나 21선 이런 라인으로 좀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얘가 한 번씩 올렸다가 무조건 이 라인 맞고 떨어진다기보다는 올렸다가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시고요. 일단 61선, 121선 우상향하기 때문에 얘가 급격한 폭락보다는 어느 정도 좀 횡보하면서 이렇게 내려가는 그림이 좀 만들어질 확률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71불에서 밑으로는 한 65불 요 정도까지 좀 큰 박스로 좀 열어두시면서 대응을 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간밤에 이제 빅스는 <clears throat> 그냥 이제 우하향해서 내려왔어요. 21선까지 깨고 내려오면서 나스닥 지수 800선까지 그대로 이제 올려주는 그림 만들어줬고요. <clears throat> 지금 이 구간에서도 이제 위로 다시 올라갈지 지금 이평선 배열이 안 맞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혼조스러운 구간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독일 지수도 어제 뭐 상승을 해줬고요. S&P나 다우 지수도 좋은 흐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이제 채권금리 보시면은 채권금리가 어제 좀 많이 상승을 해줬어요. 원래 이제 통상적으로 성장주, 기술주가 많은 이제 나스닥 같은 경우에 금리가 오르면 조금 안 좋다라고 이제 인식받는 게 보통인데, 최근에 이제 금리가 너무 낮아지면서, 너무 낮아지니까 이제 경기 둔화의 우려감 있는 거 아니냐, 안전자산으로서의 수요 많이 몰리면서 시장이 조금 이제 하락을 해준 조정을 받았는데, 다시 이제 지금으로서는 채권금리가 올라오는 게 지금 증시에 좋다. 과도한 경기 둔화 우려감이 지금 많이 해소가 되고 있는 그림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느 정도 안정세를 찾으려면 한 1.45 정도까지는 올라와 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금리 움직임 따라서 시장이 많이 영향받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달러 지수도 어제 이제 93.2 정도까지 갔다가 이제 좀 하락을 해줬습니다. 아직 뭐 상방으로 지금 열려 있죠. 그리고 일단 하나의 변수는 달러도 세기를 그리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고점과 저점을 올리지만 고점을 올리는 힘이 낮다 보면은 결국에는 이렇게 무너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93.4, 93.5 정도 오게 되면은 어느 정도 달러 인덱스가 어느 정도 이제 고점에 찍었다, 한번 조정받을 수 있다라고 좀 염두에 두시면서 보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오늘 브리핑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뭐 특별한 경제지표 발표는 없거든요. 유로존 금리 결정 저녁에 있으니까 그 정도, 그리고 9시 반에 실업수당 신청 건수 있으니까 그거 정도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항셍 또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